지금부터 랩질의 오락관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블럭으로 말해요를 할 거예요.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팀이 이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팀을 잘 뽑아야겠죠?
아, <laughs> 아우 새옴시치.
자, 일단 글자 수부터.
뭐? <laughs> 잠깐만.
이거
8글자야?
네, 땡땡땡땡땡땡땡이에요.
8글자야?
아.
한다?
돌로 꼭 해야 되는 거야? 색깔을 바꿔줄 생각 없어?
이걸로 반드시 해야 돼. 돌로 반드시 표현해야 되는 거야.
오.
어.
자, 지금부터 아니야.
그냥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자, 지금부터 엄청난 힌트 갑니다.
<laughs>
어?
뭐야 저게?
계란으로 바위치기.
아!
감블러님 정답입니다.
와, 나이스 우리 팀!
출제자의 의도가 개 같았지만 예, 제가 잘했네요.
생각했습니까? 뭐야? <laughs>
만개야 나가, 만개야 나가.
자, 글자 수.
세 글자. 제일 쉬울 것 같은데.
맞아, 개 쉬운 거야.
오케이.
잠깐만. 어려워.
어?
방금 개쉽다잖아.
뭐지? 자아분열 완전 자아분열 일어났는데?
근데 야, 바닥에 하면 어떻게 보여?
되는 것 같은데?
정답!
정답.
어, 정답.
화살표.
탈락.
탈락.
<laughs> 탈락을 시켜버리네.
야, 이거 한 번 하면 탈락이야.
땡땡땡.
탈락 있어?
탈락.
난 이제 솔로팀이야. 네, 끝이야 이게?
응.
정답! 임나온.
임남님 정답입니다.
어?
에?
아니, 여기 임나한 육수가 있나? 문제 낸 사람 중에?
아니!
아니 야,
예.
아, 이거
좋은데
다음에.
벽이네.
야, 너도 하자.
야, 세움이 가자.
가서 하자.
나 진짜 설마 하고
가서.
아니, 우리 팀.
나는
자, 글자는.
어.
아오.
같은 팀에서 혐오를 하시는 것 같아서.
화이팅!
아니, 우리 팀 아닌가 봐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걸 우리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laughs> 이거 시간 제한 있나요?
어? 없어 없어. 한 시간 동안 해.
아, 없어. 아,
그건 내가 안 되겠는데. 이거 웃지도 말라 하죠? 웃느라 이 그림을 안 그리는데.
애가 좀 모질라도 좀 봐주세요.
설마 사람이야?
하그? 혼자 왜 저래?
혹시 술 드시고 오셨나요 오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니까.
야, 이거 네 글자를 아무 뭐, 아, 저거?
뭐야?
머리 개웃기네.
어?
뭐야?
어, 잠깐만.
굉장히 소둔데? 야, 비율이 몇 비율이야 저거?
어떻게?
내가 설마.
정답! 슬램덩크.
펭귄님 정답입니다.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아니, 야, 너 농구 안 해봤지?
어떻게 슬램덩크야?
어떻게 사람이랑 농구 골대랑 저게 키가 같을 수가 있어? 이거 잠깐 승부조작 이거 의심 1stack.
얘 진짜 거짓말 치지 마.
너네 둘이 무슨 사이야?
너네 이거 정답 뒷카톡으로 말했지? 그렇게 한 거 아닌 이상 이거 맞힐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무슨 사이야? 사귀냐?
야, 까봐 까봐. 야, 카톡 까봐.
야, 그런 거였어 사귀냐?
수고해라.
저희 초면이에요.
둘이 사귀냐고?
초면이야 심지어?
나 여자친구 생긴 거야?
둘이 동갑이잖아.
저 방송 끝나고 개인적으로 연락 한번.
질투나.
우리
내가 김펭귄 먼저 알았는데. 질투나.
아, 그거 질투야?
세상에.
아, 그 질투야.
나는 또 너가 나를 팀으로 진짜 생각해주고 있구나 생각했는데 아니었어.
그 질투.
야, 일단 너의 건축은
그 맞지. 실제로 봤거든 블러는. 야, 김펭귄 나가.
아니, 저거
진짜 쉽거든요?
얘 건축 잘한다.
오, 뭔가 빠르다.
뭐야 뭐야.
심지어 몇 글자인지도 안 알려줬어 이 사람.
그니까.
어, 맞네.
<laughs>
나
어, 두 글자?
두 글자.
잠깐만. 살색이랑 입을 표현한 건가? 얼굴인가? 틴트?
오, 빨라 빨라.
못 맞출 수가 없다 이거.
두 글자의 사람 얼굴?
난가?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돼.
지금 누군가를 보고 그리고 있어.
눈깔이다.
시선이 느껴져. 누군가를 <laughs> 보고.
아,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
이거 내 앞에 있는.
정답. 핑맨.
아닙니다.
어?
뭐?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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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맨이잖아.
야야, 발음이 안 좋았나 봐.
누가 봐도 핑맨인데?
정답! 핑맨.
<laughs> 지랄.
아닙니다.
뭐 바보 이런 거 아니야?
정답! 꼰대.
아닙니다.
이거 잠깐만.
어, 정답, 정답!
태훈님?
변태!
아닙니다.
아, 이거 조리돌림으로 갔다. 큰일 났다, 이거.
정답, 정답! 일진, 일진!
만개님 정답입니다.
아?
정답, 정답!
레전드.
나 잘했지, 나 맞췄어. 어때? 나 잘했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기분이 썩 좋진 않네.
네, 내가 더.
그러면 바보 변태 일진이네.
<laughs>
상당한데.
바보.
뭐야, 몇 글자야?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
여섯 글자면 쉽네.
잠시만요.
바보 변태 일진 아니야?
아, 그거 해야겠다. 그게 무슨 말이니?
또 얼굴인가?
진짜 쉽다. 만개야, 집중해.
오케이. 스폰지밥?
여섯 글자 만개야. 여섯 글자.
아.
어?
집인가?
어, 집인데?
어? 어?
아! 정답! 정답! 메이플 스토리?
그렇지!
정답입니다.
혹시 했는데.
이거거든.
야, 우리
이게 팀이야.
그럼, 그럼.
꼴등이야.
네, 내가 맞춰볼게.
우리도 맞춰야 돼.
야, 우리 1등 됐다.
잘 맞춰라. 문제 이거 할 테니까 디코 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잠깐만. 왜 이런 게.
아, 저기 있고.
몇 글자? 궁금하다.
에?
높낮이가 있는 건가, 단어에?
의미 있는데? 사투리인가? 일단
어머, 어머.
사람 몸인가 본데.
어머, 어머.
소리.
사람.
일단 윗옷을 벗었어.
어머, 왜 이렇게 말랐어?
핑맨?
<laughs>
응?
숭하다, 숭해.
됐어.
정답. 김돌복.
아닙니다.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이 녀석들 진짜 이
나와봐, 핑계나.
아, 진짜.
동심이 다 사라졌네.
아! 정답! 쫄라맨.
아닙니다.
어?
같은 거였어.
정답! 수영복.
핑맨님 정답입니다.
이야.
아!
아니, 야, 너 디코 안 봤지? 아, 이 녀석 디코 보라니까.
아, 나이스!
아, 미안, 미안. 나 다른
개꿀,
아,
알았다.
계정이었어.
개꿀.
아.
아이 참.
야.
걱정하지 마. 우리 1등이랑 3배 차이야.
넌 쉬운 게 뭐야?
걱정하지 마.
<laughs> 맞아, 걱정 안 하는 중.
우리 압도적 1등.
자, 갑니다.
세 글자인가 봐.
아, 맞다. 글자.
아, 아니구나. 다섯 글자?
다섯 글자.
다섯 개.
나 또, 잠깐만.
또 얼굴인데?
또
<laughs>
또 얼굴인데?
얼굴, 또 얼굴.
자, 또 봤던 그 사람.
다섯 글자 얼굴?
봤던 그 사람?
봤던
어떤
또 나야?
그거.
거 사람?
씨발, 이거 나 조리돌림하라고 하는 거잖아.
핑맨인데?
아, 좆됐다.
<laughs>
생각난 거 있는데 너무 못된 말이라 못하겠어.
뭔데 해봐.
뭐?
정답일 수도 있잖아, 만개야.
뭔데? 뭔데?
맞아, 한번 외쳐봐.
뭐길래 도대체?
한번 외쳐봐.
어?
맞아.
아니야. 아닐 것 같아.
뭔데 해봐. 해봐.
야, 만개야, 이럴 때 하는 거지 언제 하겠어.
해봐.
조직 폭력배.
어.
아닙니다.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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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개야, 그건 좀 심했다.
조직폭력배?
아니, 아닐 거 같잖아. 다섯 글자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난다고.
만개야, 너 나를 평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니?
아니야.
네 조직폭력배?
근데 옆에 뭐 생겨.
저거 담배 연기 아니야, 담배 연기?
뭐가 또 생겼어.
너 어떻게 담배 연기가 저렇게 커?
아.
<laughs>
Heavy smoker.
아닙니다.
알겠어.
<laughs>
아, 이거 펭귄 아니야?
내 얼굴에 맞는데?
팽이 뒤돌아봐.
<laughs>
야, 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냐?
씨발.
얼굴 개웃기네.
씨발. 지리네.
얼굴 개웃기는 좀 너무하다, 만개야.
어, 피나.
맞았는데?
꽃 달린 거 아니야, 꽃?
핀 아니야, 핀?
아, 꽃인가?
커플인가 봐. 둘이 사겨?
커플.
아, 씨발.
우리가 셋. 네.
힌트는 동화일 겁니다.
동화일 겁니다. 이거 아키네이터예요?
아키네이터. <laughs> 우리가 더 일겁니다.
정답!
아니라고?
미녀와 야수.
나은님 정답입니다.
아, 정답, 정답!
와!
아니, 지 얼굴 미녀로 하고 내 얼굴
야, 우리 좆됐어.
야, 우리 어떡해?
우리 어떡해.
야수로 하는 거야?
우리 완전, 완전 꼴찌야.
아니, 인여와였어.
야, 망했어 우리.
왼쪽 미녀, 오른쪽 야수.
정말 어이가 없네.
어케 맞췄누.
자, 갑니다.
오, 멋있다. 블럭.
네 글자.
네 글자.
<laughs>
오, 뭔가 늘어난다.
개무섭게 생겼는데 그냥?
오, 갑자기 옷을 입혀준다?
옷은 맞나?
오!
정답? 아, 아니었어요.
어, 뒤질래?
아,
네.
아니야, 우리 정답 기회가 나왔잖아.
어? 정답! 코스프레?
펭귄님 정답입니다.
야,
화려하잖아.
우리
아니.
우리 망했어.
어떡해? 우리 진짜 망했어.
제2구멍이라니.
일단 블럭으로 말해요는 여기까지고 두 번째 게임으로
아, 오케이.
아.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 블럭으로 말해요는 레드팀이 1등.
우리가 일단 1등이지롱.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
우와.
이제 본 게임이에요.
아.
저 이거 TV에서 봤어요.
블루야, 우리 살 수도 있겠어.
저 이거.
팀 안 바꾸나요?
자, 이제 본 게임입니다.
다시.
아, 왜?
<laughs> 팀.
자, 다들 자리에 올라오세요.